3월 22일 인정해야만 하는 사랑의 진실. 통제하고 조종하기 위해 사랑을 이용할 때 우리는 큰 상처를 받는다. 조종하는 사람과 조종당하는 사람 둘 다 상처받는다. 흔히 사랑을 통한 통제는 무의식적으로 이루어진다. 사람들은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습관적으로 그렇게 행동한다. 물론 악의적으로 사랑의 힘을 이용하는 사람도 있지만 행동의 원인은 중요한 것이 아니다. 중요한 것은 그런 일을 당할 때 당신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가다. 중요한 것은 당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그렇게 행동하지 않는 것이다. 사랑하고 사랑받기를 원하는 당신의 마음을 이용해 상대방이 당신을 조종한다면 그 사실을 인정하라. 당신이 다른 사람에게 그렇게 하고 있다면 그 사실 또한 인정하라. 일단 진실을 알게 되면 그것에서 벗어날 수 있다. 우리가 할 일은 다만 진실을 인정하는 것이다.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해결될 것이다. 사랑에는 대가가 있을 수 없다. 자유롭다면 그것이 바로 사랑이다.